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성진우입니다. 자, 오늘 솔레이어 코인인데요. 자, 전체적으로 예, 코인들이 좀 약세고 많이 좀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흐름이 별로 이렇게 좋다고 보여지지 않고요. 지금 비트코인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음, 차트를 봤을 때 우리가 이 비트코인이 좀 건강해야 되는데 좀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이제 금리 인하도 좀 이제 안 됐고 금리를 동결시켰죠. 그리고 이제 관세 뭐 이런 이런 이슈들이 좀 있기 때문에 지금 비트가 빠지면서 코인들도 약세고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도 굉장히 좀 약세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그런 시장의 흐름에 따른 하락이라 예, 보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솔레이어가 예, 다시 한 번 더 이 상승을 되돌렸다, 여기에 대해서 심각하게 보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고요. 지금 이제 알, 안 그래도 뭐 어차피 알트코인이니까 떨어졌다가도 다시 예, 갈 수 있는 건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좀 중요한 흐름은 이런 지속적인 하락, 여기서 저가를 달성하느냐, 신저가를 달성하느냐, 이게 이제 우리의 이제 가장 큰 위기죠, 지금은. 근데 지금은 약간 이런 걸 좀 볼 필요가 있어요. 현재는 저점이 이렇게 예, 바닥에 왔는데 높아지고 있죠. 이렇게 이걸 우리가 상승 divergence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맞는 경우가 굉장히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내가 이걸 보려고 켜놓는 건데, 이 상승 divergence가 켰을, 켰고 그 다음에 지금 요 구간은요, 예, 얘네들이 지속적으로 돈을 많이 예, 쓰는 구간이고 담는 구간이고, 그리고 지금은 제가 눈여겨봐야 될 게 뭐냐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과정에서의 이런 dead cat bounce가 있었지만 지금은 좀 다르, 다르거든요. 그리고 앞으로가 더 긍정적인 건데 왜 그러냐? 자, 우리가 이제 추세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추세를 봤을 때 이런 이평선들이 골든 크로스, 이제 오일선이 십일선을 뚫고 올라가서 갔다가 상승을 해. 하지만 이십일선 맞고 떨어지죠. 그러면은 이게 장기 이평선으로 갈수록 신뢰도가 높다라는 건데, 이제 여기서 맞고 하락을 하지만 어떻게 해요? 얘네가 그때는 하락 추세일 때, 이평선의 기울기가 하락일 때, 그죠? 근데 지금은 이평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돌리고 있죠. 단기 이평선들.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가 나와서 이번에는 사십일선까지 찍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육십일선까지 건드리고 눌리는 당연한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은 이제는 그 다음은 단기 이평선들이 이 하락 추세가 멈추고 돌리는 과정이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세는 굉장히 긍정적이며 캔들과 이평선의 수렴이 다시 한, 한 차례 있을 거예요. 있은 후에 여기서 시세가 터지고 어, 이제 육십일선 다시 한 번 더 저항받고 눌리지만 맞고 잡고 다시 한 번 더 가는 그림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예, 그 그림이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그게 언제야 이거를 궁금하실 텐데, 얘네가 친환경 블록체인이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큰 대형 에너지 기업과 손을 잡고 얘네가 이제 전기차를 먼저 갈 거예요. 그러니까 충전소, 태양광을 먼저 건들, 태양광을 먼저, 예, 이게 좀 많이 핫하거든요, 요즘에. 태양광 솔루션 이렇게 진행이 되고, 전기차, 충전소, 그 다음에 테슬라 차량에 대해서 혜택을 주겠다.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역시나 돈이 되는 거, 탄소 배출권 시스템 거래 플랫폼 만들겠다. 그리고 요, 요 탄소 배출권으로 가장 큰 돈을 벌고 있는 건 역시 테슬라예요. 어, 그래서 일단 테슬라 발 호재 지금 얘네가 노릴 텐데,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상승을 할 건데 그 호재가 나왔을 때는 이미 여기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물려 계신 분들 많은데 얘네가 상승하는 이유를 우리가 재료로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알트코인들은요, 보호예수라고 하죠. 재단과 세력들의 물량, 락업 물량을 가지고 있고 이게 해제가 되는 때 그때 맞춰서 재단과 세력 애들이 여기서 매도를 하지 않죠. 바닥에서. 그죠? 무조건 올리고 이 번처럼 매도를 하고 끝내는. 그러면 뭐야? 이번에 하락을, 하락하는 이유도 있었지만 상승의 이유도 락업 해제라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또 추가적으로 소각을 합니다. 소각. 소각을 하게 되면은 기존 물량에 대한 가치가 올라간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락업 물량에 대한 가치도 올라가고 파급력도 더 커져요. 그래서 요 일정과 요 일정, 이거는 애초에 이거 하나만으로도 가격 상승의 예, 이유가 되기 때문에 일단 요 두 가지 일정을 우리가 체크를 하시고 이에 따라서 올리면서 개미들이 달라붙게 만들기 위해서 재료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우리는 요 두 가지 정보가 가장 예, 좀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소통방에다가 전부 이제 업로드를 해드렸고, 문자가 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예, 요렇게 좀 진행을 했습니다. 전체 발송했으니까 지금 이제 핸드폰 키셔가지고 육오이팔에 육이공이 번 확인을 한 번씩 해주시기 바라고요. 어, 나는 없다, 안 왔다 하시는 분들 스팸도 한 번씩 보시는데 소통을 한 적이 없고 안 왔네 그러면은 지금 예, 저한테 써가지고 솔이라고 써가지고 한 글자 네, 저한테 먼저 남겨주시면은 여기다가 등록 포함을 시켜드리고 있다가 바로 전체 발송. 이게 언제 풀리냐, 얼마나 풀리냐, 누구의 물량이냐, 재단과 세력들 중에서도 또 누구의 물량이냐, 이런 거를 이제 정보가 갈 거니까 따로따로 갈 거예요. 그리고 소각 같은 경우에는 언제, 얼마나 이게 좀 중요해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을 하자.
문자가 몇 개 갈 거고, 지금 매집 중인 거, 예, 요거는 좀 우리가 따로 관리를 하고 있지만 이것도 이제 설명드릴 거예요. 어, 이거 엄청 좀 중요한 한 이제 전 세계적 흐름인데 이것도 여러분들 꼭 챙겨 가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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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기 바랍니다. 예, 수익을 좀 많이 보셔야지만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돈을 받는다 오해는 하지 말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는 우리가 코인 시장에서 가장 핫하다고 하는 인물들의 지갑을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지금 현재는 저스틴 선이고요. 당연히 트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아서 헤이즈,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 저스틴 선, 창펑자오, 샘 뱅크맨, 그리고 앙드레 코르네, 수주, 기타 등등 많은 인물들의 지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아서 헤이즈의 지갑을 검색하고 있고요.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고 또 이런 흐름들을 보면서 얘네가 어떠한 포지션을 가져가며 그리고 고래들의 지갑 이동, 이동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는 on-chain 데이터를 자주 확인을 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통해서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시장의 흐름에 맞게 우리가 매매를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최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을 들어가시기보다는 비트코인을 매수하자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 여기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는 유튜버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잡자 말씀을 드렸고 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그 전에는 우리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코인이죠. 트론입니다. 트론은 이때 제가 좀 언급을 드렸고 갈 수밖에 없다. 왜? 토큰에서 코인이 된 거예요. 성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때 당시에 제가 저런 정보들을 함께 전-, 넘겨드리면서 알려드리면서 예, 이때 수익 잡고 그 다음에 지금도 조금 가지고 있죠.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받습니다. 지금도 가지고 있죠. 나쁘지 않고 다시는 이 가격대로 돌아올 거라는 생각을 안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아서 헤이즈, 비탈릭 부테린, 저스틴 선, 여러 가지 카일 데이비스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고 심지어는 최근에 매집을 하고 있는 코인, 그리고 이들 말고도 유명한 사람들 말고도 고래들의 이 on-chain 데이터 움직임 상으로 움직임을 주고 있는 코인이 몇 가지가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 과거와 유사한 흐름. 어떤 과거?
폭등했던 코인들과 유사하다라는 겁니다. 저와 함께했던 구독자분들이 그때 당시에 가져가셨던, 예, 코인들이고, 그리고 인증을 해주셨던 코인들의 수익률입니다. 예, 이렇게 좀 다양하게 많이 남겨주셨는데, 지금 이거를 다시 한 번 더, 예, 지금 이런 코인들을 사면 안 되겠죠. 고점에서 사도 좋은 코인들이 있지만 자리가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예, 문자 그리고 소통방 알려드리는 방법은 이런 내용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예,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셨던 것 같이, 예, 락업 해제 일정과 그리고 소각 여러 가지, 그리고 예, 뉴스 기사가 나오기 전이죠. 이런 거 나오게 되면은 이미 상승을 해 있다. 그래서 현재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코인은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들은 역시나 이번에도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도 저한테 수익 인증을 해주실 수 있은 그런 정도의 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에 대해서 모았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코인들처럼 될 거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면서, 예, 요거 똑같이 기존과 동일하게, 예, 저의 구독자, 시청자, 가족 여러분들과만 함께 소통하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방금 알려드렸던 것처럼 여기 등록되어 있는 분들, 그리고 여기 소통방에 계신 분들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육오이팔에 육이공이 번으로 지금 그 세 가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크게 먹을 것들, 이게 아니죠. 짜잘짜잘한 게 아니라 크게 먹을 것들, 주력으로 먹을 코인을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따로 주력이라고, 예, 날-, 따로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관리를 따로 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코인들에 대한 정확한 일정, 그리고 매집을 해야 되는 자리들, 그리고 상승 재료, 그리고 정확한 매도까지, 예, 요거 제가 상세하게 적어서, 예, 요런 형식으로 쉽게 보내드리고 또 추가적인 자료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주력 지금 여기 육오이팔에 육이공이 번으로 남겨서 챙겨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예, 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이에요. 수익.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셔야지 제 영상을 시청을 많이 해주시고 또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죠. 그래서 결국에 저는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제 영상이 좋은 영상이라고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주력 꼭 챙겨가서 수익 많이 보시기 바라고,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